금융위원회 부위원장 김소영입니다. 2023년 증권 파생상품 시장의 희망찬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PM님 김재민입니다.
계묘년 증시의 첫 문을 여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도에서 전화 드렸는데요. 현장 갔는데 채널 아직 없어가지고 안 열려 있는 건데 없다고 전화 왔나 봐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손병두 이사장님, 바쁘신 가운데 함께해 주신 백혜련 국회 정무위원장님, 이복현 금융감독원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채널 기자연결 때 여는 거라. 네, 채널 들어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난 2022년은 코로나19 대응 과정에 소위 유동성 잔치가 끝나고 글로벌 경제금융 여건이 급격히 반전되는 변곡점이 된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과 공급망 교란으로 인한 글로벌 인플레이션, 가파른 금리 인상에 따른 경기 침체 등으로 우리 증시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기도 하였습니다. 급격한 부동산 시장 둔화로 단기 자금 시장이 경색되면서 시장 심리가 위축된 일도 있었습니다. 정부는 유관기관 및 시장 전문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대외 변수로 인한 자본시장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한편으로 2022년은 우리 자본시장의 저평가 현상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한 해였습니다.
네. 네. 네, 저, 아, 네, 얼른 말씀해 주세요.
새 정부는 역대 그 어느 정부보다도 많은 자본시장 발전 관련 토픽들을 국정과제에 포함시켰고 이를 속도감 있게 추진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거 다른 거 라인 싱크 돼 있는 거 아니어서 지금 없어요. 네.
물적 분할 자회사 상장 문제, M&A 시 의무 공개 매수 제도 도입 등 기업 운영 과정에서 일반 투자자가 소외되지 않도록 하고 내부자 거래 사전 공시와 불공정 거래 대응을 강화하는 등 그동안 상대적으로 소홀히 여겨왔던 일반 주주 권익 제고 방안을 적극 강구해왔습니다.
뭘 해야 일단 한번 켜볼게요. 현장에 네, 알겠습니다. 네.
또한 기업의 회계 투명성을 제고하는 노력을 지속하면서 경직적인 상장 폐지 기준과 호수성 공모주 청약 관행도 개선했습니다. 지난 한 해 정책당국과 함께 치열하게 고민하고 대안을 강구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2023년 계묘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3년 정부는 안정과 도약이라는 두 가지 방향에서 자본시장 정책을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 아, 예, 네.
첫째, 안정입니다.
네네네. 이거 사러 와 있는데 해가지고 안 넣긴 했는데 그냥 현장 스피커로만 올려놔.
올해도 전 세계적으로 금융과 실물 부문 모두 상당한 변동성이 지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시기에 금융투자업의 건전성과 자본시장의 안정성이 훼손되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적기에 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장 변동성 확대 과정에서 일반 투자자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한 적발과 제재 노력도 한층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도약입니다. 이러한 안정 노력을 기반으로 하면서 우리 자본시장이 글로벌 선진시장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와 인프라 개선에 주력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외국인 투자자 등록제는 과감히 폐지하고 상장사 영문공시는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등 수십 년간 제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되지 않았었던 외국인 투자자 불편 불만 사항 등에 대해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조만간 발표하겠습니다. 또한 글로벌 스탠다드에 따라 배당받을 수 있는 규모를 사전에 고려하면서 투자할 수 있도록 관련 절차를 개선하고 기업의 자사주를 취득하고 처분하는 과정에서 시장 신뢰를 떨어뜨린다는 지적에 대해서 제도 개선을 검토하는 등 투자자들이 단순 매매 차익보다는 안정적 소득 흐름을 창출하고 주주로서의 권리도 두텁게 보호되는 자본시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에 관심을 갖고 ESG가 미래 성장의 키워드가 될 수 있도록 공시회계 등 관련 제도를 선진화해 나가는 한편 조각투자, 증권 토큰 등 새롭게 출현하고 있는 투자 수단과 시장이 제도권 내에서 건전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규율 체계를 잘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그 외에도 거래소 간 경쟁을 통한 거래 비용 절감과 투자 편의성 제고를 위해 다자간 매매 체결 회사를 신규 인가하고 기업 성장 집합 투자기금 도입을 통해 혁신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 기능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내외귀빈 여러분, 올해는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검은색은 지혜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영리한 토끼는 세 개의 숨은 굴을 파놓아 어려운 일을 면한다는 의미의 교토삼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록 어려운 상황이지만 첫째, 잠재 위험 요인을 미리미리 분석하여 최선의 대비를 하고, 둘째, 자본시장의 근간이 되는 일반 투자자들의 권익 제고와 불공정 행위 근절이라는 기본에 충실하고, 셋째, 명실상부한 글로벌 선진시장이 되기 위해 부족한 약점을 하나하나 보완하는 노력을 부지런히 해 나간다면 우리에게 더 큰 도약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참석하신 여러분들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바라면서 2023년 시장 개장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